안녕하세요 고수님들, 살림왕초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자주 청소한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더러워지는 걸까요? 알고 보니 화장실은 기본 주 1회에서 2, 3회는 해줘야 하더라고요. 살림 왕초보인 저는 큰맘 먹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앞으로는 루틴을 만들어 조금씩 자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소할 곳은요, 변기와 세면대, 바닥, 휴지걸이입니다. 뚫어뻥도 청소를 좀 할게요. 할 곳은 엄청 많지만 그나마 깨끗하게 보일 것 같은 부분만 골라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준비물 소개할게요. 베이킹소다, 얼마 전 만들었던 베이킹소다수와 구연산수, 치약세제, 청소용 수세미와 대야, 고무장갑, 그리고 저는 전동솔도 챙겼습니다. 이제 청소 시작해볼까요? 한 부분씩 클리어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닥이 마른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제거해 줄게요. 배수구 덮개도 열어 안쪽에 있는 머리카락도 걷어내겠습니다. 다음은 뚫어뻥을 간단하게 청소해볼까 합니다. 보통은 뚫어뻥 청소를 안 하는데요. 저희 집은 바닥에 두니 사용하지도 않는데 너무너무 더럽더라고요. 먼저 아주 뜨거운 물을 뚫어뻥에 뿌려줄게요. 베이킹소다수를 바깥쪽과 안쪽에 듬뿍 뿌린 후 5분 동안 방치해 두겠습니다. 이번에는 베이킹소다를 변기에 전체적으로 뿌려준 후 구연산수도 뿌려줄게요. 여기에도 5분 동안 방치해 두겠습니다. 대야에 물을 받아서 베이킹소다를 풀어주고요. 수세미에 묻혀서 세면대를 청소해줄게요. 남은 베이킹소다수를 바닥과 배수로 전체에 뿌려주고 배수로에는 물에 섞은 구연산 두세 큰술을 뿌려주도록 할게요. 타일 줄눈에 치약세제를 바르면 깨끗해진다는데 이렇게 더러운 저희 집도 과연 될까요? 우선 5분 이상 방치해 두겠습니다. 아까 전에 방치해 두었던 뚫어뻥으로 돌아와 씻어볼게요. 생각보다 묵은 때가 잘 벗겨지지는 않아요. 수세미와 칫솔을 이용해서 군데군데 골고루 닦아줘 보겠습니다. 화장실용 수세미로 시트 부분을 닦고 변기 위아래를 닦아주겠습니다. 원래는 전동솔로 청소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수세미로 한번 해볼게요.
전동솔보다는 구석구석 닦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 힘이 조금 많이 드는 것 같네요. 이제 다시 바닥 청소를 해볼게요. 바닥용 솔로 문질러주고 열심히 닦아보겠습니다. 전동솔이 배터리가 없는지 잘 닦이지는 않네요. 이제 전체적으로 헹궈주겠습니다. 베이킹소다는 물로만 대충 헹구면 얼룩이 남기 때문에 솔로 잘 문질러 줄게요. 마지막으로 휴지걸이, 치약세제를 뿌리고 수세미로 닦아줄 거예요. 뭔가 깨끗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 수전도 한번 같이 닦아보겠습니다. 물로 깨끗이 헹궈줄게요. 이제 끝! 하고 싶지만 아까 씻어두었던 뚫어뻥은 건조대에 걸어 물기를 빼고 구연산수를 뿌린 후 말려줄게요. 청소용으로 사용했던 수세미도 플라스틱 통에 따뜻한 물을 넣고 수세미, 베이킹소다 1큰술, 구연산 1큰술을 넣어 5분 동안 방치한 후 헹궈서 햇볕에 말려주겠습니다. 화장실은 물기가 빨리 마를 수 있게 선풍기를 틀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청소 너무 힘든데요. 변기는 일주일에 두세 번, 세면대와 바닥, 배수구는 주 1회씩 청소하는 루틴을 가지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장과 벽면, 선반 등은 한 달에 한 번 청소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저처럼 몰아서 하지 마시고 루틴을 만들어 매일매일 깨끗한 화장실로 사용해보세요.